자, 오늘 두 번째 컨텐츠. 아, 요즘 또 중국에 다양한 기사들이 떴어. 다양한 기사들이 떴는데, 아, 또 재밌는 기사들, 자잘한 기사들인데 재밌어가지고 몇 개 가져왔습니다.
대륙민민님 별풍선 52개 감사합니다.
또 좀 자잘한 기사들이 몇 개 있는데, 아, 요거 가져와 봤습니다. 저는 말 그대로 지금 요즘 중국에 일어나고 있는 현상들을 다루잖아요. 그 중에 자잘한 몇 가지 이런 기사들이 있어가지고 가져와 봤는데, 자, 요런 기사가 있네요. 자, 마약 폭탄급 술자리도 줄어 중국의 1억 4천만 명을 홀린 꽌딴 뭐길래, 이런 기사가 한 게 있어요. 근데 제가 딱 보니까 카드 게임이에요. 중국에서는 이 카드 게임이 너무 지금 유행하고 있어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지금 이 카드 게임에 빠져있다. 이거는 또 탕핑족의 새로운 변형이다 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있어. 그러니까 탕핑족은 뭔지 알죠? 중국은 요즘 이런 현상들을 어떻게 얘기하고 있냐. 자, 탕핑. 제 방송을 어느 정도 보신 분들은 이제 탕핑에 대해서 무슨 뜻인지 알아야 돼요. 하지만 저는 매번 이 단어가 나올 때마다 혹시 모르는 분도 있을까 해가지고 계속 설명을 드리고 있거든요. 탕핑이란 단어는 무슨 뜻이냐? 아, 모든 걸 다 포기하고 난 그냥 들어눕는다.
골드로님 별풍선 52개 감사합니다.
나 안 해. 배째. 나 아무것도 안 하고 살 거야. 이런 중국의 이런 현상들이 많거든요. 왜? 아무리 노력해도 성공의 기회도 주어지지 않는 그런 사회니까. 그래서 야, 난 안 할 거야. 배째. 이런 친구들을 탕핑족이라고 하죠. 한국으로 따지면 약간 3포 세대, 5포 세대 뭐 이런 느낌인 거예요. 다 포기하고 사는 세대. 중국은 그걸 탕핑족이라고 부릅니다. 자, 근데 왜 이 카드 게임이 문제가 되냐? 아, 이 카드 게임이 중국에서 엄청 유행을 하고 있대. 많은 사람들이 하고 약 한 1억 4천만 명이 맨날 카드만 치면서 놀고 있다. 이거는 탕핑의 또 다른 현상이 아니냐라는 말이 나오고 있어. 자, 기사에 보면 중국 공직사회와 금융계를 중심으로 지난해부터 인기를 끌고 있는 한 카드 게임을 두고 중국 사회에서 논란이 일고 있는데, 관영 매체가 일할 의지를 갉아먹는 탕핑 문화의 새로운 변종이라면서 강도 높게 비판하는 등 심상찮은 분위기가 감지된다. 그러니까 방금 제가 말한 이 꽌단이라는 거는 이거는 그냥 카드 놀이의 한 형식일 뿐이에요. 중국은 땅덩어리가 크잖아요. 지역마다 카드 놀이 하는 룰도 다 달라. 그리고 지금 이게 뭐 요즘 핫하다고, 아, 이게 요즘 뭐 문제가 된다. 그리고 뭐 이런 걸 통해서 이게 어떤 회사 부처에서는 분위기가 이 카드 게임을 하지 못하면 직원들이랑 사교 장복이 생긴다라고 얘기할 정도로 사람들이 이걸 많이 한대. 그러니까 뭐 보통 이 카드 게임이라는 거는 4명이서 같이 많이 해요. 4명이서 같이 하면서 2대2로 팀을 먹고 하는 이런 게임인데, 실제로 이게 사람들이 같이 모여가지고 하다 보면 재밌어. 시간 진짜 훅 가요. 저도 옛날에 고등학교랑 대학교 다닐 때 친구들끼리 이렇게 모여가지고 4명이서 그냥 카드 치면서 밤샌 적도 많아. 근데 중국은 이런 문화가 엄청 많아요. 이 카드만 있겠습니까? 중국의 이 카드 게임부터 시작해가지고 중국 핸드폰 게임, 카드 게임, 핸드폰 게임, 그 다음에 그 뭐냐, 마작. 중국은 마작이지. 그렇게 따지면 진짜 중국 사람들이 이거 진짜 많이 하거든. 사람들끼리 모여서 하는 놀이야 그냥. 이렇게 따지면 진짜 지금 중국의 탕핑족은 한 7, 8억은 돼야 되지 않을까? 실제로 진짜 많이 해. 근데 이제 사람들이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사회에서는 그리고 또 이런 푸단대학교 관리학원의 MBA 관리학원 원장 루슝원은 이런 얘기까지 합니다. 이 카드게임 열풍이 양쯔강 남북을 휩쓸면서 사회가 동력을 잃고 기업가 정신을 갉아먹는 도피 풍조이자 퇴폐 풍조가 됐다라고 비판하고, 베이징 청년신문에는 코로나19 이후 중국 젊은이들 사이에 유행하는 자포자기식 탕핑 문화의 새로운 변정이다 하며 노력하려는 열정은 게임에 빠져 사라지고 적극적인 의지는 오락에 심취해 잃어버렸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아, 비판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중국은요, 이 기사도 지금 물론 어느 정도 맞는 부분도 있지만 지금 현상을 잘 말하는 부분도 있지만 옛날부터 중국에서는요 마작, 카드 뭐 이런 것들을 많이 했어요. 옛날에는 진짜 좀 여가 시간이 있을 때 퇴근하고 아니면 주말 맞이하기 전에, 예를 들어서 뭐 한국에서는 뭐 주말이다 그러면 금요일 야 회식, 술자리, 친구들과 놀러 이태원, 홍대, 강남, 클럽, 바 이런 문화가 있으면 중국에는 아주 옛날부터 야 주말이다 금요일 끝, 야 모여 밥 먹으면서 마작하면서 수다도 떨고 담배도 피고 해바라기씨 까먹고 술도 한잔하고 밤새는 거야. 그게 그 사람들이 놀이에요. 근데 요즘 분위기를 보니까 사람들이 그러니까 옛날보단 더 친다 이거지. 옛날에는 그러니까 일자리도 있고 뭐 학업도 있고 뭐 할 일이 많으니까 끝나고 주말에만 모여서 잠깐 쳤다, 바쁠 때는 못 쳤다 이러면 요즘은 뭐 다들 실직자에다가 실업자에다가 그리고 또 회사 다니는 뭐 이렇게 회사원들은 또 그냥 그 나름대로 그 안정감이 있고, 그리고 중국도 칼퇴근인 거 아시죠 여러분들? 중국에서도 막 그렇게 뭐 퇴근 시간 넘어가면서 일을 하는 거 안 좋아해요. 그리고 일을 그렇게 많이 하려고 하지도 않아. 자기 몫만 딱 해. 그럼 나머지 시간들은 다 카드 치면서 그냥 놀이를 하는 거지. 아, 지금 이런 것들이 이제 탕핑의 새로운 변형으로 자리 잡고 있다라고 하는데 옛날부터 많이 했고 지금은 더 많이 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말 그대로 탕핑족들은 할 게 없으니까 이거 하는 거지. 이거라도 하면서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아유 수다라도 떨지. 그리고 뭔가 공통적인 언어가 생기잖아. 탕핑족들이 새로운 문화 이런 게 있고, 자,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이 다 어느 정도 연관이 돼 있어요. 자, 중국에 이런 기사가 떴습니다. 이거는 옛날부터 문제가 많이 됐었어. 자, 이런 거 하루 여친 11만원, 뽀뽀 2,000원, 포옹 200원, 길거리에서 서비스를 나선 여성들 논란. 자, 여기 보시면 자 여기 가격표가 있죠. 자, 뽀뽀 한 대 얼마, 같이 게임 해준 데 얼마, 그 다음에 산책 한 대 얼마, 그 다음에 가사 일 해준 데 얼마, 그 다음에 수다 떤 데 얼마. 이게 뭐냐면 중국에서 이제 실직자들이 많으니까 어떻게 해서든 돈을 벌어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여성들이 이런 여친 대행 서비스, 사람 빌려드립니다 이런 서비스를 내놓는 거야. 이건 일본에도 있잖아요. 중국에도 이게 있어요. 실제로 야 이거 웃긴 게 인터넷에 검색을 해보잖아. 바이두에다가 인간 임대라고 검색을 하잖아요. 인간 임대라고 검색을 하면 실제로 인간 임대에 대한 심지어 사이트도 있고 이 사업 자체가 있어. 실제로 인간 임대를 해. 중국어로 租人이라고 치면 돼요. 租人. 사람을 빌린다죠, 말 그대로.
근데 여러분들 우리가 알고 있는 사람을 빌린다는 거는 여러 다양하잖아요. 한국에도 약간 그런 거 있잖아. 근데 뭐 이제 그게 가사 도우미, 일일 뭐 집 정리, 아니면 뭐 일일 뭐 가정교사가 될 수도 있고, 이것도 사람 임대고, 일일 동안 코치, 뭐 일일 동안 뭐 보살핌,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다 사람 임대잖아요, 어떻게 보면. 근데 이게 이 개념이 너무 찌그러졌다 이거야. 근데 지금 중국에서 문제되고 있는 거는, 그러니까 그렇게 빌린단 말이야. 오케이, 그럼 나도 내 자신을 빌릴게. 근데 내가 할 줄 아는 게 없어. 뭐 내가 너한테 뭐 가사 도우미를 해주겠니, 뭐 밥을 해주겠니, 뭘 해주겠니, 나 할 줄 아는 게 없어. 하지만 아, 너 요번에 명절 때 가족들 보러 가지, 고향 내려가지. 근데 너 고향에서 다들 결혼하라고 맨날 스트레스 준다며. 오케이, 요번엔 내가 확실히 너 스트레스 안 받게 해줄게. 고향 내려가서 3박 4일 동안 내가 동행을 해줄게. 그러면서 네 여자친구인 척을 해주고, 그러면서 하루에, 오케이, 하루에 2,000위안, 뭐 하루에 40만 원, 50만 원, 3박 4일이면 200만 원. 그 중에서 같이 손잡기 얼마, 뽀뽀 얼마, 그리고 전화해서 부모님한테 거짓말 해주는 거 얼마, 같이 산책 얼마, 같이 밥 먹어주기 얼마, 이 가격표들을 디테일하게 만들어요. 이걸 나쁘게 해줘가지고 남자들은, 심지어 남자들도 야 맞아, 나 올해 고향에 돌아가서는 나 그런 거 뭐 결혼하냐 마냐 이런 거 공격받기 싫어. 네가 내 여자친구 해줘. 가격 괜찮은데? 오케이, 내 이걸로 너 한 3일만 임대할게. 이게 왜 나쁘냐? 어떤 사람들은 이건 나쁘지 않은데 뭐가 나쁘다는 거야? 뭐가 문제가 된다는 거야? 근데 여러분들 봐봐, 진짜 이게 한 끗 차이야. 까딱하면 이건 정말 유사 성매매 퇴폐 서비스가 될 수도 있거든. 뭐 말인지 알죠? 물론 뭐 그냥 정말 선을 지키면서 그 선까지만 딱딱 이렇게 일을 할 수 있다면야 뭐 큰 문제는 안 되겠지만, 여기서 만약에 뭐 남자가 혹은 여자가 아 여기서 조금만 더 하면, 여기서 얼마만 추가 더 하시면 이런 이런 서비스도 나옵니다. 밤에 뭐 이런 현란한 서비스도 나옵니다. 이렇게 되면 그게 약간 이제 비틀어질 수 있다 이거지. 그러면서 이게 이제 약간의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뭐 자, 중국도 이런 기사가 떠요. 稍有不慎就掉进坑，网络租人服务面临安全隐患。 조금만 잘못하면 크게 다칠 수도 있다. 이런 사람 임대 서비스, 온라인 사람 임대 서비스, 아 이건 문제가 되고 있다. 이 중에서 제일 많이 하는 게 이거야. 出租女友回家过年. 여자친구를 임대해가지고 설날에 집으로 돌아간다 이거지. 집으로 돌아가서 더 이상 부모님 친척한테 결혼 공격을 안 받는다 이거야. 근데 만약에 진짜 이게 딱딱딱 끊게 깔끔하게 이게 비즈니스로 끝나면 괜찮은데, 여기서 좀 더 가면 약간 유사 서비스가 될 수도 있고, 근데 여기서 더 가잖아? 만약에 그 남자가 범죄자야. 혹은 이 서비스를, 이 사람을 임대하는 것 자체에 불순한 의도가 있어. 그게 남자든 여자든 간에 오늘 남자 10명 여자 10명 모집합니다. 하루에 얼마 주고요. 따라오시면 됩니다.
근데 따라갔는데 이게 정말 잘못 따라갔다가는 다시 돌아올 수 없을 수도 있는 그런 범죄 사건에 연루될 수도 있다 이거지. 이 일을 하는 친구들 인터뷰 영상을 보면 내가 지금 이런 이런 상황인데 뭐 그러니까 일자리도 못 찾고 뭐 일자리 뭐 할 줄 아는 것도 없고 가지고 있는 거는 본인의 이런 미모밖에 없는데 내가 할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다. 이래서라도 나 먹고 살아야 되지 않냐. 집세도 내야 되고 뭐 내 생활비도 써야 되고 그래서 나 이렇게 하는 거다. 그러니까 거기 대해서 뭐 딱히 뭐라 할 수는 없지만 이게 은근히 지금 사회적인 문제가 되고 있다. 그리고 이 상황이 점점 많아진다라는 기사가 있습니다. 이것도 어떻게 보면 앞에 그 탕핑이랑 이거랑도 좀 어느 정도 연관이 있어. 지금 전체적으로는 다 살기 힘들어서 먹고 살기 너무 힘들어가지고 일어나는 현상들 아니야. 일자리가 없어서 포기를 하든 일자리가 없어서 내가 지금 먹고 살기 힘들기 때문에 정말 이런 이상한 일이라도 만들어내든 뭔가 이게 사회적인 현상은 다 지금 약간 근원은 일단 먹고 살기 힘들다야. 자, 요 기사도 나왔고 또 중국에 요런 기사가 있습니다. 자, 이건 얼마 전에 제가 중국 인구 절벽, 중국의 결혼 문화 이런 거에 대해서 다룬 적도 있지만 기사가 계속 나와요. 중국은 결혼 파업 중 상반기 결혼 50만 쌍 줄어 역대 최저. 여러분들 중국의 결혼 통계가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중국의 상반기에 결혼한 숫자가 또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저번에도 제가 지표 보면서 여러분들 궁금하시면 중국 인구 절벽식 폭락을 검색해가지고 제 영상을 한번 보세요. 그게 한 1시간짜리 영상인데 정말 거기 디테일하고 정말 제가 심혈을 기울여서 만든 블록버스터급 영상이거든. 야, 무슨 상하이 베이징 이거보다 그 영상이 더 재밌어. 그거 한번 봐봐. 거기에서 진짜 디테일하게 다뤘는데 아니나 다를까 올해의 통계가 나왔습니다. 5일 중국 민정부에서 발표한 2024년 2분기 민전 통계 데이터에 따르면 올해 1, 2분기 중국에서 혼인 등기를 한 숫자는 343만 쌍이래. 이혼 신고한 사람이 127만 4천 쌍. 지난해 상반기 통계랑 비교하면 지난해 상반기에는 392만 8천 쌍, 약 50만 쌍이 줄어든 거예요. 그리고 343만 쌍의 이 결혼 수치가 발표되기 전에 제일 낮았던 해는 2022년 상반기 373만 쌍이었대. 근데 지금 그때는 코로나니까 어쩔 수 없었겠지. 코로나잖아. 근데 지금 코로나 끝났잖아. 끝났는데 결혼하는 커플 수는 더 줄어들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37만, 아니 300만 쌍 뭐 이렇게 결혼했다고 해도 애기들이 300만 명이 나올까? 절대 안 나와요. 지금 딩크족이 얼마나 많은데. 애 안 낳고 살겠다는 부부들 겁나 많습니다, 여러분. 출산율 더 떨어져요. 아무튼 올해도 지금 계속 결혼율이 떨어지고, 결혼율이 떨어지면 20년 뒤에 출산율은 뭐 말할 것도 없겠죠. 뭐 20년 뒤에 뭐 대학 졸업생들, 지금 태어난 애들이 나중에 대학 가잖아. 그때 되면 뭐 기하급수적인 폭락이 오는 거지. 진짜 이게 진짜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만약에 정말 중국 사람들이 결혼에 대해서 그리고 애기에 대해서 정말 진짜 요즘 문제가 되는 그런 사일이라든지 결혼이라든지 애를 낳아준다든지 뭐 이런 상황으로 결혼과 양육 뭐 출산 이런 거를 대처한다면 중국의 인구 줄어드는 속도 한국 따라잡을 수도 있어요. 전 그렇게 생각해요.
요즘 대학생 졸업수가 1년에 1200만 명, 1300만 명 막 이렇게 나와. 그 뜻은 즉 이 사람들이 20년 전, 24년 전, 23년 전에 그만큼 많이 낳았다는 거 아니야. 근데 봐봐. 2023년 3년간의 제로 코로나 정책이 풀리면서 자, 2019년에는 결혼한 커플 수 1000만 쌍이 일단 2019년에 깨졌고요. 그 다음에 2022년에는 683만 쌍이 그쳤고 2023년에는 제로 코로나 이게 정책이 꺼지면서 그때 결혼 못했던 사람들이 결혼하면서 768만 쌍으로 다소 등반했지만 올해 다시 또 빠지고 있어요. 이렇게 빠지면 나중에는 애기들도 더 적어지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결혼한 수에 비해서 이게 애기 낳는 출산율은 더 떨어지는 거 아시죠? 그렇게 되는 겁니다. 정확한 그런 통계에 대해서 얘기한 거는 제 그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아무튼 오늘 요런 기사들이 또 나왔고 여기에 또 한 개 추가. 결혼 문제입니다. 이것도 결혼 문제야. 여기 이어서 또 요런 기사가 한 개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이것도 진짜 골 때려요. 출산율 문제 되지, 결혼 문제 되지, 사람들 살기 힘들어하지, 힘들어할수록 다들 탕핑하지, 혼자 산다 하지, 애 안 낳는다, 결혼 안 한다. 와, 중국에서 해결책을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들 중국에서 해결책을 만들었어요. 이건 실행이 됐습니다. 결혼하지 않는 중국 대학의 결혼학과 신설. 여러분들 중국 대학에 결혼학과가 <laughs> 신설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결혼학과라고 들어봤어? 이야. 현지 언론에 따르면 결혼 서비스 및 관리학과를 신설해 신입생 70명을 모집한다라는 대학이 한 개 나왔는데 이게 민정직업대학이네요. 이는 중국 최초의 결혼 관련 학부라고 CCTV에서는 설명을 했고요. 학생들은 결혼 가족 문화, 가족 윤리학, 결혼 산업 경제 및 관리, 결혼 서비스 및 뉴미디어 등 결혼 관련 산업 전반에 관해 공부하게 된다. 결혼학과. 그렇죠. 어떻게 보면 웨딩 플래너인가? 학교 측은 학과 개설은 중국의 결혼 및 가족 문화 발전 촉진과 혼인 관습 개혁 추진을 목표로 한다고 소개했다. 짜오 홍강 부총장은 결혼 관련 산업 전반에 필요한 고급 인재를 양성할 것이라면서 졸업 후 결혼정보회사나 결혼 및 가족 상담 기관 등에 취업할 것으로 기대된다라고 밝혔다. 이를 위해 캠퍼스 내에 모의 예식장과 혼인 신고 실습장 등이 설치되며 예식장에서는 전통 혼례 등 다양한 형식의 결혼식을 실습한다. 또 실습장에서 학생들이 혼인신고 접수자, 혼인신고 담당자 역할을 번갈아 수행하면서 관련 절차와 규정을 이해하도록 하겠다고 학교 측은 설명했다. 결혼 실습을 하는 거네, 그러니까. 야. 자, 여러분들 이 기사가 나면서 이 학과가 신설되면서 여러분들 이거는 뭐 나라에 관련된 게 아니잖아. 아, SNS에 난리 났지. 비아냥이 난리 났습니다. 아이고야, 이 학과 졸업하면 바로 실직자 되겠네? 결혼하는 사람이 없으니까. <laughs> 이런 사람들이 대부분이야. 그리고 어떤 사람이 이렇게 얘기해. 중국 인구 구성을 봤을 때는 지금 결혼학과보다는 장례식 학과, 장례학과를 신설해야 되지 않을까? 야, 지금 노인 지금 안 보여 지금?
야, 무슨 결혼학과야. 장례학과부터 열어. 뭐 이런 사람들도 <laughs> 많고, 그리고 또 많은 사람들은 아직도 결혼 안 하는 이유를 모르네. <laughs> 야, 지금 뭐 웨딩 플래너가 없어서 결혼 안 해? 야, 지금 뭐 우리가 뭐 결혼 절차를 몰라서 결혼 안 하니 지금? 아, 얘 대가리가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야, 진짜 왜 결혼 안 하는지 몰라서 그러니? <laughs> 야, 어떻게 결혼학과, 한국에 결혼학과 있어요? 결혼학과라는 건 없잖아요, 그죠? 아무튼 이것도 어떻게 보면 또 사회 현상을 한 개 설명해 줄 수 있는 그런 현상이 아닐까. 여러분들 지금 한국 출산율이 세계 최저잖아요. 제일 심각하잖아. 중국 전체 출산율 말고 중국의 대도시 출산율은요 지금 한국보다 더 떨어졌어. 北上广深, 北京, 上海, 广州, 深圳 이런 중국의 대표 도시들, 대도시의 출산율은요 한국보다 더 떨어진 데도 있어요. 아무튼 중국에는 이런 사회 현상들이 다양하게 일어나고 있는데, 자, 여기서 여러분들 오늘 제가 준비한 메인 블록버스터급 컨텐츠 나갑니다. 자, 이거는 준비하면서 나도 너무 재밌었어. 요즘 중국 사회 분위기가 이래요. 잘 사는 사람들은 잘 살아. 그리고 잘 사는 사람들은 못 사는 사람들한테 신경도 안 써. 신경 쓰지도 않아. 몰라 어떻게 못 사는지. 그냥 지 잘 살면 되잖아. 다른 사람한테 상관없어요. 지금 중국은 개인주의가 어마어마하게 심한 거. 저번에도 그런 얘기 했었잖아. 어떤 인터넷 인플루언서가 어디 가서 막 영상을 찍다가 막 사람들한테 처맞고 있는데 아무도 가서 그걸 말리지 않아. 결국에는 그 인플루언서 맞아 죽었어요. 그 주변 사람들 뭐 하고 있는지 알아요? 다 둘러싸가지고 폰으로 찍기만 하고 있었어. 맞아 죽을 때까지. 지금 중국은 그런 사회예요. 개인주의가 아주 극에 극을 달리는, 정말 피도 눈물도 없는 그런 사회고, 지금 모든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 사람들이 탕핑하는 사람들과 탕핑 준비자, 탕핑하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고, 다들 놓고 아, 나 이제 안 해. 뭐 내가 이렇게 성장해 놔봤자 네가 끄어지고 사야 하잖아. 내 부추, 내 새싹들 다 잘라가잖아. 나 이제 안 해. 이런 사회적 분위기에서, 그리고 여러분들은 많은 제 영상들을 뭐 얼마 전에 상하이의 비극 참사, 상하이 경제의 폭락, 베이징의 폭락 설명 쉽게 해드립니다. 뭐 이런 영상들 지금 조회수가 거의 다 뭐 50만 정도 되는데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졌고, 거기에 보면 지금 중국 사회가 약간 어느 정도 어떤 분위기인지는 얼추 감은 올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런데 거기 댓글들 중에 또 많은 댓글들, 전 요즘 댓글들 읽는 거에 너무 빠져있어. 하루 종일 댓글 읽다 보면 시간이 훅 가. 근데 그 중에서 또 여러분들이 질문 중에 이런 게 있었습니다. 좋아, 지금 중국, 베이징, 상하이, 뭐 광저우, 션전, 그리고 다른 도시들 지금 다 폭락하고 있고 경기 침체에다가 일자리 없고 사람들 다 떠나고 하고 있고, 그렇다면 그 사람들 다 어디로 갔냐? 그 탕핑족들 다 어디로 갔냐? 그 질문들이 꽤 많았어. 근데 그 질문을 볼 때마다 나도 궁금한 거야. 그래가지고 제가 이틀 동안 밤새 가면서 철저하게 조사를 해봤는데, 여러분들 중국에는 이런 곳이 있습니다. 물론 대부분은 자기 고향 돌아가는 사람도 있겠지. 자기 고향 돌아가는 사람들도 있는데, 여러분들 요즘 탕핑족들 사이에서 그리고 요즘 세대들 사이에서는 뭐가 유행하느냐? 탕핑 천국이라는 곳이 있어요.
여러분들 어딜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근데 여러분들 탕핑도 다양한 탕핑이 있습니다. 자, 일단 살짝 좀 고급진 탕핑족. 여러분들 탕핑도 어느 정도의 돈을 가지고 탕핑하는 사람들이 많아. 예를 들면 이런 거지. 부모님한테 살짝 물려받은 게 있어. 부모님 돌아가셨는데 물려받았어. 근데 난 결혼을 아직 안 하고 아직 싱글이야. 근데 부모님한테 물려받은 게 있는데 물려받은 게 막 그렇게 많진 않아. 하지만 그래도 물가 상승률에 인해서 뭐 집을 물려받았는데 그 고향에 있는 집값이 어느 정도 좀 올라가지고 그래도 꽤 큰 돈이지만 막 내가 막 호의호식을 할 수 있는 그런 금액은 아니야. 그런 금액이 대략 약간 100만 위안, 한국 돈으로 약 2억 정도입니다. 그리고 아니면 대기업에서 일을 열심히 하다가 몇 년 동안 아니면 십몇 년 동안 20년 동안 열심히 모았는데 열심히 모으다 보니까 이 모은 돈으로 내가 지금 일하고 있는 베이징, 상하이, 광저우 이런 데서는 집 살 돈으로는 부족해. 돈이 좀 모으긴 모았는데 이 돈으로는 집을 절대 못 사. 그렇다고 이 돈으로 결혼할 수도 없어. 하지만 돈은 어정쩡하게 모았어. 이런 사람들은 보통 이제 그래, 나 이제 이런 삶 지겹다. 행복하지도 않아. 내 행복을 찾아서 떠나보자 라고 어느 정도의 자금을 가지고 가는 곳이 있습니다. 해외여행이겠네, 동남아 가겠네, 동남아 가겠네. 아니야. 내가 지금 말하는 거는 중국 국내에 있는 탕핑 천국이야. 그 중에서 대표적인 곳이 여러분들 윈난이에요. 운남성. 아, 지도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요 밑으로 가면 여기 하이난다오 있죠. 하이난. 중국의 하이난. 중국의 하이난다오, 하이난섬이라고 있잖아요. 하이난 요 살짝 위쪽에 여기가 윈난이에요. 태국 위쪽에, 라오스 위쪽에 바로 붙어있는 여기가 윈난이에요. 베트남 바로 위에 윈난이 탕핑족들이 천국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방금 내가 말했던 살짝의 돈이 있는, 평생 살 수 있을 만큼 호의호식할 수 있을 만큼의 돈은 없어. 근데 어정쩡하게 돈이 있어. 그냥 뭐 고급 외제차 한 대 정도 뽑을 수 있는 정도의 돈, 그 정도 돈이 있으면 이 사람들의 one pick은 윈난이야. 윈난 쪽에서도 제일 많이 찾는 도시 중에 한 개가 윈난성에서 성 중심 도시는 쿤밍이에요. 근데 쿤밍보다는 윈난에서 어디를 찾느냐? 따리. 여러분들 일단 윈난 자체가 굉장히 유명한 관광지입니다. 그리고 윈난의 따리라는 곳이 있어요. 따리. 따리 거기는 진짜 유명한 여행지예요. 중국인들 사이에서도 유명하고 국제적으로도 굉장히 유명해. 정말 아름답습니다. 아름답고 대자연, 그 다음에 해발이 높고 관광업이 굉장히 발달되어 있는 따리. 들어봤습니까? 따리의 소개 영상을 살짝 보여드리자면 약간 이런 느낌이야. 자, 요런데 뭐 이렇게 뭐 놀러 다니는데 뭐 관광지도 있고요. 관광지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옛날 고대 도시들도 많이 보존돼 있고, 저 안 가봤어요. 뭐 이런 동굴도 있고 관광지가 굉장히 풍부해. 그리고 아, 이게 전체 경치 도시 전경이야. 그러니까 여러분들 와, 진짜 대자연에다가 정말 호수에다가 그냥 아기자기하게 살고, 그리고 여기는 여행 관광지로 유명하기 때문에 약간 좀 한량들이 많이 모여 사는, 그리고 노후를 많이 보내러, 은퇴하고 노후 보내러 오는 사람들도 진짜 많아.
소수민족 자치구도 있고 맞아요. 여기에 바이수였나 백족인가 아무튼 소수민족이 살고 있고 그 민속마을도 잘 보존이 돼 있고 길거리 이런 바이브. 그리고 이게 옆에 있는 이런 건물들이지, 이런 건물들이 다 고택이야. 그리고 이 건물들 안에는 식당도 운영되고 있고 뭐 이제 이렇게 뭐 민박도 운영되고 있고, 그러니까 정말 그냥 진짜 말 그대로 탕핑족들한테는 정말 그냥 좋은 날씨, 그리고 관광으로 유명하니까 밤문화도 꽤 있어. 밤에 가면 뭐 이렇게 식당이나 바나 술집 이런 것들도 많고 거기 라이브 밴드 공연도 많이 하고 분위기가 북적북적해. 그리고 가격이 싸요. 일단 물가가 쌉니다. 물가가 싸기 때문에 제일 큰 장점이 젊은 여행객들이 진짜 많아. 젊은 여행객들이 진짜 많고 젊은 여행객들이 여행하다가 눌러 앉는 사람들도 많아. 여러분들 따리의 이런 디테일한 여기의 물가라든지 생활 정보를 한번 알아볼게요. 왜 여기가 탕핑족의 성지라고 불리냐? 일단 여기 택시 기사분들의 월급으로 따지면 일단 한국 돈으로 다 얘기할게요. 하루에 6만 원 벌면 진짜 많이 버는 거래. 그럼 한 달이면 180이잖아요. 그죠? 그건 진짜 많이 버는 거래. 그리고 맨날 일할 수는 없잖아. 쉬긴 또 쉬어야지. 그리고 여기 회사, 기업이라든지 뭐 회사 뭐 어디 정부 뭐 청사라든지 뭐 이런데 보안 요원들 월급이 약 한국 돈으로 40만 원에서 60만 원 사이. 40에서 60만 원 사이, 이게 평균 월급. 그 다음에 일단 방금 영상 보여준 것도 보셨겠지만 일단 경치가 끝내주고요. 저는 중국에 있을 때 정말 아쉽게도 중국을 거의 20년을 있었는데 따리를 가본 적이 없어. 아, 나 진짜 어릴 때는 내가 여행에 관심이 없었거든. 그리고 정말 낭만이 있는 도시야. 낭만이 있는 도시고 아름다운 경치에 뭐 푸른 하늘에 호수에 그리고 민박 가격이 거의 다 1인실입니다. 막 여러 명이 같이 사는데 말고 1인실 기준 민박 가격 한국 돈으로 2만 원 안 하는데 깔리고 깔렸어요. 말 그대로 그냥 호텔방이지. 뭐 모텔방 정도 되려나? 근데 깔끔해. 깔끔한데 2만 원 이하야. 1박에 2만 원 이하고 만약에 여기서 월세집을 찾는다? 여러분들 월세 가격 미쳤다. 방금 그런 집을 월세로 낸다. 월세면 한 달에 20만 원. 한 달에 20만 원이면 충분. 야, 심지어 그 20만 원에 전기, 물, 인터넷 다 포함. 브라보. 그리고 따리가 유명한 관광지인데도 불구하고 숙박시설은 진짜 싼 편. 왜냐? 그만큼 숙박시설이 많겠죠. 대략 이런 민박들이 5,000개가 넘는데. 근데 진짜 그렇게 공급이 많으니까 당연히 이제 가격이 떨어지는 거겠죠. 그죠? 그리고 날씨도 여러분들 날씨가 좋아. 여름에도 해발이 워낙 높으니까 도시 자체가 해발이 2000m 이상이 있습니다. 2000m 정도야. 그러니까 아, 선선해. 여름도 낮에는 덥지만 밤에는 선선해. 일교차가 심해. 해발이 높으니까. 그리고 습하지가 않아요. 여기 지금 윈난이랑 그리고 그 밑에 하이난다오 섬 있잖아요. 하이난다오도 탕핑족들이 많이 찾지만 윈난한테는 안 돼. 왜냐? 하이난다오는 동남아 기후거든. 습해. 중국 사람들 그 습한 기후 싫어하는 사람들 되게 많거든. 그러니까 습한 걸 싫어하는 사람들한테는 완전 윈난은 one pick이야. 그 중에서도 이 제일 아름답고 가격도 싼 여행 도시, 낭만이 있는 도시 따리는 여기는 1pick이야.
그리고 봐봐, 여기서는 거의 다 마을이 작으니까, 도시가 작으니까 전기 오토바이 한 개 있으면 다 돌아다니는데, 그냥 여행객들한테 하루 임대료, 전기 오토바이는 하루 임대료가 8,000원. 8,000원이면 여기저기 다 가. 근데 이건 비싼 거예요. 하루 이틀 빌리는 거 이거 비싼 가격이야. 차라리 거기서 중고를 한 개 사든가 한 달 이렇게 빌리잖아. 이거보다 훨씬 더 쌉니다. 훨씬 더 싸고, 그 다음에 생활비를 대략 계산을 해봐. 생활비를 대략 계산을 해보면, 자, 일단 한국 돈으로 다 계산합니다. 한 달 집값 20만 원, 교통비 5만 원, 먹는 것도 싸요. 장 보는 물가가 엄청 쌉니다. 아, 장 보고 뭐 필요한 것들 뭐 그냥 뭐 온라인 전자상가에서 사고 뭐 이러면 다 싸게 살 수 있어. 먹는 거 한 달에 30만 원. 그 다음에 일상 지출 있잖아. 뭐 내가 써야 하는 것들, 일상품 뭐 여러 가지 지출들 20만 원 정도. 한 달에 80만 원이면 충분. 한 달에 80만 원이면 탕핑족들 여기서 충분히 살아. 자, 그럼 봐봐. 한 달에 80만 원이면 1년이면 얼마예요? 약 960만 원이죠. 그죠? 그게 한국 돈으로 하면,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하면 960만 원이잖아. 약 1000만 원이야. 2억을 만약에 내가 가지고 있고 연 5%의 이자를 받을 수 있으면 이거는 살 수 있는 거야. 뭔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이 중국 사람들한테는 너무, 아니 고향에 집 한 개 팔았는데 목돈이 생겼는데 대도시 가면 이거 집 한 평도 못 사. 무슨 뭐 아니 뭐 화장실 한 칸도 못 사. 뭐 외제차 한 대 값이고 뭐 그 정도 돈이야. 그 정도 돈인데 이거를 이 도시로 가져왔더니 은행에 넣고 이자만 받아 먹는데 내가 생활이 되네? 내가 굳이 그렇게 스트레스 받으면서 일 안 해도 내가 살 수가 있네? 야, 안 해. 탕핑. 난 혼자야. 난 그냥 아껴 먹고 아껴 쓰고 하면 나 한 달에 생활비 그렇게 많이 필요도 없어. 뭐가 문제야? 요런 친구들이 엄청 많이 몰려들어요. 근데 솔직히 중국 집값이 정말 진짜 한 20년 안에 수십 배가 올랐잖아. 저번에 말했잖아요. 그 영상들 보시면 다 나옵니다. 많이 오른 건 뭐 4, 50배 오른 데도 있고 적게 오른 게 10배, 20배야. 그런 집들만 팔아도 엄청난 이 자금이 모이기 때문에 그 자금을 가지고 이런 도시에 와서 완전 이제 배짱이 생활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주 적은 생활비지만 이 일 자체를 안 하기 때문에 모든 시간은 다 자기 거야. 그냥 자기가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사는 거야. 특히 이런 도시에 간 사람들은 뭐 디지털 노마드 분들 이런 분들도 많이 있고, 아니면 그냥 어차피 노후를 보내야 된다면 나는 노후를 지금부터 보내겠다. 지금 은퇴하겠다 이거야. 보니까 나 돈 되네? 내 수중에 2억 있네? 중국에서 이런 도시에 가서 약간 좀 이렇게 탕핑 하려는 이런 도시의 탕핑 기준은 2억이에요. 한국 돈 2억이면 은행에만 넣어놓으면 이걸로 1년 동안 잘 먹고 잘 살 수 있다 이거야. 파이어족 약간 그런 느낌이지. 그러니까 그렇게 따지면 한국에 서울에 집 있는 사람들은 집만 팔잖아요. 중국 따리 가면 호의호식하면서 살 수 있어. 진짜 그래. 물가가 워낙 싸. 아, 그리고 요즘 말 많은 수박 가격.
수박 가격. 예, 요 도시의 수박 가격은 한 개당 약 한국 돈으로 5,000원 정도? 5,000원, 6,000원 정도? 아무튼 그리고 왜 요 도시가 윈난에서도 one pick이 됐냐면, 그러니까 이게 중국 네티즌들이 얼마나 검색을 했겠어. 중국 탕핑족이 그렇게 많고 온라인에서 얼마나 많은 토론이 있었겠어. 그 중에서 여기가 one pick 중에 한 개가 된 게 일단 오염이 그렇게 많이 되지 않았대. 해발도 높고 여기는 자연환경 보존을 위해서 상업지구 이런 게 없기 때문에 오염이 일단 그렇게 많이 되지 않았고 공기가 좋고 하니까 사람들이 일단 좋아하고, 그 다음에 수질이 조금 저쪽 윈난 쪽에 수질이 조금 나쁘긴 하지만 그 수질 문제는 집에다가 정수기 한 개 세팅하면 돼. 해결이 되니까. 그러니까 이런 걸 저런 거 따로 봤을 때 어느 정도 살짝 돈이 있는 사람은 이런 데 괜찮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다 2억만 있는 건 아닐 거 아니야. 어떤 사람들은 3억도 있을 거고 4억도 있을 거고, 그런 사람들도 여기가 이 윈난 따리라는 곳에 가. 왜 가냐? 거기서 하면 더 호의호식할 수 있거든. 만약에 자기가 그냥 뭐 더 이상 일을 하기 싫지 않고 말 그대로 이 사회 내전에 비정상적인 이런 경쟁에 휘말리고 싶지 않다면 얼마든지 자기들은 이걸 다 때려치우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자산으로 가서 탕핑족으로 살 수 있는 거야. 그 중에서 one pick된 게 따리예요. One pick 중에 한 도시. 물론 많은 후보 도시들이 있지만. 근데 잠깐만요. 대륙남님, 잠깐만. 아, 중국 사람들이 다 누구나 2억 있는 건 아니잖아요. 야, 2억은 중국 사람들한테 얼마나 큰 돈인데. 맞습니다. 제가 방금 말한 여기는 약간 고급 탕핑 지역이야. 약간 좀 고급진데 좀 그래도 좀 한 2억 정도 있는 사람이 조금 거기에 맞춰가지고 일 안 하면서 그래도 좀 뭔가 이 퀄리티를 보장할 수 있는 그런 도시야. 경치도 있고 아름다운 도시도 있고 뭐 공기도 있고 뭐 사람들도 많고 뭔가 좀 퀄리티도 있고 뭐 세련되고 좀 힙하고 그렇다면, 어이 대륙남님, 아니 그건 중국 사람들 모든 사람들이 얘기가 아니잖아요. 그 빈곤층 12억, 10억 빈곤층, 2억 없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어떡할 거냐고. 그 사람들이 또 가서 탕핑하는 도시가 또 따로 있습니다. Oh my god. 방금 여기도 엄청 쌌지. 그거보다 더 싼 도시들이 있습니다.